히하, 오늘은 쿠키런 쿠키워즈를 해볼 건데요. 시청자분들께서 쿠키워즈에 S 에픽 등급 용감한 쿠키가 나왔대가지고 부랴부랴 왔습니다. 그렇죠, 우리가 알고 있는 용감한 쿠키가 C등급, B등급, A등급까지 있는 용감한 쿠키를 알고 있었잖아요. 하지만 정성가득 용감한 쿠키 여러분 에픽 등급이 <laughs> 나왔습니다. 이거 뭐야? 뭔가 크리스마스 용감한 쿠키인가요? 무려 등급이 A등급, S등급, S뿔까지 있어요. 용감한 쿠키가 이거. 그래서 스킬을 보시면요, 달려가면서 지팡이로 두 대를 때려요. 따닥! 그리고 뭔가 크리스마스 효과음이 들립니다. 잘 들어봐요. 그쵸? 크리스마스 뭔가 효과음이 들리는 정성가득 용감한 쿠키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같이 S등급 용감한 쿠키를 얻는 방법을 같이 알려드릴 거예요. 어떻게 얻냐고 물어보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. 보시는 대로 칠 일간 정성가득 이벤트에서 얻을 수 있어요. 근데 시청자분들 지금 바로 쿠키워즈 오셔야 되는 게 이 일차를 보시면은 일 일차와 다르게요, 이 일차 여러분 미션 모드 달성을 하면은 S등급을 줍니다. 용감한 쿠키를. 미션은 총 일곱 가지가 있는데요, 되게 좀 쉽더라고요 난이도가. 첫 번째로 펫 부하 십이에는요, 크리스탈 쓰지 말고요, 코인 삼만 구천구백 원짜리 여러분 이거 뽑으면 됩니다. 이거 친구에게 클로버 보내기 이외에는요, 친구창에 간 다음에 클로버를 두 번 보내면 돼요. 대전 모드 육 회 플레이하기는 당연히 대전 모드를 간 다음에 육 회 플레이하면 되겠죠. 유닛 레벨 삼십 레벨 달성 사 회는요, 말 그대로 레벨 삼십을 여러분 네 번 만들면 되고요. 펫 레벨도 삼십 레벨 두 회 만들면 되고, 스토리 모드에서 여러분 근거리 유닛을 투입한 다음에 열 번만 플레이하면은 이것도 깨지고요. 네, 마지막으로 유닛 강화 이가 있는데요. 이거는 이런 식으로 등급을 강화하면은 돼요. 두 번. 그쵸? 이렇게 해주면은 깰 수 있다. 어때요? 참 쉽다. 그래서 이 일차 미션 모두 완료해가지고 S등급 용감한 쿠키 받아줍니다. 우후! 개꿀! 시청자분들도 얼른 쿠키워즈 와가지고 S등급 용감한 쿠키 빨리 얻어보세요. 여기까지 히바였습니다. 좋아요 주셔서 감사해요. 희바 이.